인천시에서는 지난 4월부터 10월 29일까지 매주 금, 토요일 오후 6시 40분에서 8시 40분 일몰 시간에 맞춘 인천 시티투어 테마형 노을 야경 투어를 운행하고 있어서 2층 버스를 타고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2층 버스가 운행하는 노을 야경 투어 코스는 인천종합관광안내소, 인천대교, 왕산마리나, 인천대교, 인천종합관광안내소를 왕복 운행하는 노선입니다. 송도국제도시의 야경과 영종도 왕산마리나의 아름다운 석양을 즐길 수 있어 많은 시민들이 즐겨 찾고 있습니다. 인천 시티투어 2층 버스 노을 야경 투어 요금은 성인 1만원, 소인 5살에서 고교생, 경로 인천시민은 8,000원, 장애인 국가유공자 6,000원이며 단체 10인 이상은 20% 할인해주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인천 시티투어 버스는 매일 운행하는 순환형 노선과 매주 1, 2회 운행하는 테마형 노선이 있습니다. 순환형 바다 노선은 송도 센트럴파크, 송도 컨벤시아, 왕산마리나, 을왕리 해수욕장, 파라다이스 시티, 인천국제공항 TI, 송도 지타워, 아트센터, 인천 송도 센트럴파크를 운행하는 노선입니다. 레트로 노선은 송도 센트럴파크, 인천항 국제여객터미널, 신포국제시장, 수도국산, 달동네 박물관, 화평도 냉면거리, 인천역, 아트플랫폼, 송도 컨벤시아, 송도 센트럴파크를 돌아오는 2개 노선입니다. 노을 야경 투어를 포함해 인천 시티투어 버스 예약은 홈페이지, 인천 이지 모바일 앱 또는 전화 1899-0960으로 하면 됩니다. 시티투어 타고 떠나는 노을여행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민제작단 김경숙입니다.
아시아 여러 나라의 우호 증진과 평화를 목적으로 열리는 국제 경기대회, 바로 아시안 경기가 2014년 인천에서 진행되었었는데요. 그때의 열정과 추억을 기록한 아시아드 기념관에 방문해 보았습니다. 지금은 지역 주민들에게 좋은 운동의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는 아시아드 경기장. 이 아시아드 경기장의 둘레길을 따라 4번 게이트의 4층으로 올라가면 인천 아시아드 기념관이 있습니다. 입구를 들어서니 하나된 울림, 위대한 비상이라는 슬로건과 함께 마스코트들이 두 팔 벌려 맞이해줍니다. 기념관을 들어서면 먼저 아시아 경기대회의 역사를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인천은 2003년부터 2010년에 개최할 제16회 아시아 경기대회 유치 의사를 밝혔으나 먼저 유치 활동을 펼쳐온 중국의 광저우 대회를 양보하고 2014년 명분에서 다소 밀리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NOC 위원들을 개별 접촉하여 설득해 제17회 아시안 경기대회를 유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덕분에 아시안게임의 즐거운 추억을 이곳에 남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2014년 아시안게임 대회의 목표는 최첨단 IT와 저탄소 친환경 대회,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대회, 소통과 화합의 배려의 대회라는 목표를 갖고 있었는데요. 그 목표를 이어받아 이곳 기념관에 2014년에 실제로 사용되었던 모니터를 활용하여 멋진 전시작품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실제로 사용했던 성화봉을 통해 불을 밝히는 체험도 해볼 수 있었습니다. 기념관을 걷다 보니 아시아드 경기장의 내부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혹시 장애인 아시아 경기 대회에서 한국의 성과가 무려 2위로 엄청나게 좋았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기념관의 마지막은 인천 장애인 아시아 경기대회가 장식을 하였는데요. 당시에는 미처 잘 알지 못했던 장애인 아시아 경기 대회에 대해서도 알 수 있었습니다. 전시관을 다 둘러보고 나오면 가상 스포츠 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양궁 체험, 사격 체험, 시각장애인 축구 체험을 마지막으로 알차게 전시 관람을 마무리하였습니다. 곧 19회 항저우 아시안게임도 진행이 될 텐데요. 이곳 아시아드 기념관을 방문하여 역대 게임 실적을 알고 경기를 즐기면 더욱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상 시민제작단 김성경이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북한 주민들을 가장 가까이 볼 수 있는 강화 제적봉 평화전망대를 소개합니다. 전망대 3층에 위치한 북한 땅 조망실은 실제 북한 지역 제작 모형과 고성능 망원경으로 강 건너 북한 땅과 주민들을 볼 수 있는데요. 전방 약 2.2km 해안을 건너 왜성강이 흐르고 왼쪽으로는 황해도 연안군과 백천군이, 오른쪽으로는 개풍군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여러분 이제 알고 오셨겠지만 강화 제적봉 평화전망대이고요. 오늘 특히나 날씨가 너무 도와줘서 여러분이 북한을 이제 볼 수 있는 너무 여건이 너무 충족돼 있고요. 여러분이 대한민국의 전망대에서 한 11개에 가까운데 숫자로 보면 여기처럼 북한 주민들의 실제 생활하는 모습을 만날 수 있는 곳은 유일하답니다. 이번에 여기 이렇게 오셔서 바쁜 시간에 시간을 내서 오셨잖아요. 우리 대한민국의 또 안보의 중요성 그리고 한번 좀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니까 여러분 이제 실제 망원경을 통해서 제가 말씀하는 어떤 이 간단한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이 나라의 어떤 충정심을 이제 채워가면 좋겠습니다. 네.
야외 전망대는 날이 좋으면 고성능 망원경으로 북한 땅의 생태 문화까지 가까이에서 볼 수 있어서 신기했습니다. 2층엔 강화와 국방이란 주제로 전시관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통일로 가는 길을 주제로 다양한 정보가 강화의 전쟁사와 군사유적지, 6.25 전쟁 피해 상황 등에 관한 자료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1층 북한 전시관은 북한의 의복, 먹거리, 즐길거리 등 북한 주민의 생활 모습을 알 수 있는 다양한 전시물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옆에 통일 염원소가 있어서 이산가족의 한을 달래고 통일을 염원하는 마음을 디지털 나무에 설치하여 관광객들의 소망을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5개 전시장엔 해병대 전투무기와 그리운 금강산 노래비에서 흘러나오는 노래가 애절하기도 합니다. 바로 옆 망배단에서는 이산가족의 아픔을 달랠 수 있었습니다. 시민제작단 김혜옥입니다.
안녕하세요. 열린TV 시청자 세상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영종도의 이야기를 가져왔는데요. 영종도가 과거 군사적 요충지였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신가요? 우리가 교과서 속에 배웠던 역사를 살펴볼 수 있는 곳, 영종진 공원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영종진 공원의 영종진은 원래 화성시에 있었으나 도읍의 방어를 튼튼히 하고 청군의 압박을 대비하기 위해 1653년 효종 4년에 옮겨졌을 정도로 당시 영종도는 매우 중요한 장소였는데요. 수도 한양으로 올라가는 길목이라서 군사적 요충지였던 영종도는 조선시대 해군기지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실제로 영종진 공원에 방문하시면 인천 앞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태평로와 대포를 거치할 수 있는 성곽과 태평로 주변에 대포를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태평로에서 발생한 대표적인 사건으로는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운요호 사건, 운양호 사건입니다. 일본 군함 운요호가 통상조약 체결을 위해 불법으로 강화도에 들어와 측량을 구실로 조선 정부의 동태를 살피다 전투를 벌인 사건이 영종진에서 발생한 것인데요. 이로 인해 태평로와 성곽이 사라졌다가 오늘날 복원 작업을 통해 현재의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다시피 영종진 공원은 인천 앞바다가 매우 잘 보이는 곳 중 하나인데요. 영종도에서 인천의 해안선을 비롯한 인천 앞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장소 중 한 곳이기도 합니다. 특히 영종진 공원 야외광장에서는 시원한 바닷바람과 함께 바라보는 인천대교는 갑갑한 도시 속에서 탁 트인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장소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영종진 공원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열린TV 시청자 세상이 전하는 이번 소식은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인천과 관련된 유익하고 재미있는 소식을 갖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에서 가까운 강화 교동도 해바라기 마을 정원을 가족 나들이 명소로 소개합니다. 이곳은 난정리 마을 주민들 100여 명이 마을 공동체를 만들어 농사를 짓지 못하는 공유 수면에 약 10만 그루 이상 되는 해바라기 밭을 조성했는데요. 수정산 아래 난정저수지 일원 약 3만 3천 평방미터 부지에 난정리 주민들이 일군 마을 정원으로 해바라기들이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곳을 찾은 관광객들은 노란 해바라기 꽃과 사진 촬영을 하기도 하고 여유로운 산책을 하기도 했는데요. 아직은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해바라기 마을 정원 사이에 꾸며놓은 정자에서 바라본 바다는 최고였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것이어서 마을 사업이라고 합니다. 해바라기 마을 정원을 지나 난정저수지와 바다가 만나는 지점에는 정자가 있는데요. 이곳에서 바라본 북한 연백평화가 손에 닿을 듯 지척에 있어서 마음이 안타까웠습니다. 평화 나들길을 따라 자전거 라이딩을 즐길 수도, 강화 나들길 C코스로 걷기를 할 수도 있었는데요. 2006년 완공된 인공저수지인 난정저수지에는 낚시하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곳은 인통선 내 마을로 야간 배스 낚시 금지라고 합니다. 또한 바닷가 쪽은 인적이 드물기도 한데요. 위험시 국가지점번호로 자신의 위치를 알려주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저수지를 따라 걷다 보니 한적한 곳에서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보이는데요. 강화 교동도의 난정저수지와 해바라기 마을 정원을 인천 나들이 명소로 소개합니다. 시민제작단 김혜옥입니다.